네, 누구세요? 네, 안녕하세요. 전화 받으신 분 오카기업 과장 사모님 맞으신가요? 네, 맞는데요. 무슨 일이시죠? 어, 다름이 아니라 저도 오카기업 직원인데요. 과장님 일에 말씀드릴 게 있어서 시간 좀 내주실 수 있을까요? 네? 무슨 일인지 말씀하셔야 제가 시간을 낼 수 있을 것 같은데요. 전화로 말씀드릴 수 있는 게 한계가 있어서요, 사모님. 결론만 말씀드리면 과장님 다른 여자가 생기신 것 같습니다. 네? 그 애가 불륜을 했다고요? 제가 그 말을 믿으라는 건가요? 네, 그래서 만나 뵙고 말씀드려야 한다는 거예요. 증거는 있나요? 네, 그럼요. 알겠습니다. 몇 시가 좋은지 말씀해주세요. 자, 잠깐, 여기 있는 여자 당신 아니에요? 네, 맞습니다, 사모님. 사실 저입니다. 많이 당황스러우시죠? 그럼 당신 같으면 당황스럽지 않을 것 같아요? 무슨 말을 하고 싶은 거예요, 지금? 저도 정말 고민 많이 했습니다. 정말 맞을 각오로 말씀드리는 거고요. 그 사람 정말 누구보다 진심으로 사랑해요. 잘못된 건 알지만 이미 사랑에 빠져버린 순간 저로서 방법이 없었어요. 그니까 지금 사랑이라는 구실로 당신의 잘못을 정당화라도 하겠다는 말씀이신가요? 아닙니다. 제 잘못은 인정하고 앞으로도 계속 속죄하고 살겠습니다. 저희 사랑 인정하시기 힘들겠지만 용서해 주세요. 그리고 그리고 이혼해달라? 네, 죄송합니다. 정말 끼리끼리 노네. 네? 아니지. 그래도 적어도 그 인간보단 낫네요, 당신이. 그런데 그쪽이요. 그 인간이 정말 어떤 사람인지는 알고서 만나는 거 맞아요? 네, 그럼요. 철없는 사랑 그런 거 아닙니다. 신중히 만나는 거였어요, 우리. <laughs> 우리요? 네네, 알겠어요. 그래도 제가 지금 그쪽이 조금이라도 낫다고 생각하는 건 모든 걸 잃게 될 수 있음에도 불구하고 빈털터리 만나는 용기 하나는 가상해 보여서 그래요. 네? 무슨 말씀을... 그 사람 집도 차도 있고 엄연히 오카 과장이에요. 빈털터리라뇨. 뭔가 잘 모르시는 것 같은데 그 사람 차도 집도 회사도 다 제 거예요. 오카 대표가 제 아버지고요. 그 인간 몸 하나만 딸랑 와서는 저 영원히 사랑하겠다는 이유로 저랑 사는 거예요. 그땐 뭣도 모르고 철없이 부모님 반대도 무릅쓰고 그 사람을 안았죠. 서, 설마요. 분명 그이가 자기 차라고 했고. 말하시는 거 들어보니까 설마 재력 보고 유부남 유혹하고 그런 건 아니죠? 당신이 말한 그 사랑 정말 책임질 수 있는 사랑 맞기는 해요? 네, 네, 그럼요. 그런데 제가 지금 속아서 기분이 나빠서 그런 거예요. 기분이 나빠서. 연애하다 보면 거짓말할 수도 있는 거죠. 뭐 남자들이 가끔 그런 거 아시잖아요. 아무튼 그 대단한 사랑 앞으로도 잘 하시길 바라고 이만 가겠습니다. 저, 잠깐만요. 뭐요? 이렇게 그냥 가시는 거예요? 문제 없어요? 네, 그럼요. 문제 없습니다. 저도 질릴 대로 질려버려서요. 그 인간한테 앞으로 잘 해보시고요. 위자료 일체 없고 그리고 상간녀 고소장 잘 받으시고요. 네? 사, 상간녀요? 법적 효율은 충분히 가능해요. 왜냐고요? 당신이 불륜 현장 증거물을 저한테 직접 주셨잖아요. 제가 이래서 끼리끼리 논다고 했던 거예요. 멍청한 놈들끼리 끼리끼리. 저, 저기요 사모님! 저 죄송한데 조금만 시간을 주실 수 있을까요? 저도 많이 당황스러워서.
아, 아 그리고 회사도 둘이 손잡고 나가주시면 될 것 같아요. 사모님!